남북 아메리카의 생태 교량인 코스타리카. 한반도 면적의 4분의 1 크기인 작은 땅에 전 세계 동식물의 5%가 산다. 타콜라스강은 화산지대에서 발원, 태평양까지 111km를 흐른다. 강은 악어들의 땅이다. 까라라는 악어라는 뜻으로 원주민의 언어에서 왔다. 강에는 멸종위기종인 아메리카 악어 2천여 마리가 살고 있다. 이 강이 흐르는 주변 지역에는 코스타리카 인구의 50%가 밀집해 있다. 다리를 지나는 사람들은 종종 좁은 난간을 따라 걷는데 내려다보면 놀라운 풍경이 있다. 이곳은 악어를 볼 수 있는 최고의 장소. 난간 아래쪽으로 눈만 돌리면 배경 사진까지 가능할 정도로 악어가 가까이에 있다. 이곳의 악어는 같은 아메리카 악어 가운데서도 몸집이 세계에서 가장 크다. 몸길이 5m가 넘는 녀석들은 부지기수다. 악어는 민물과 바닷물이 만나는 기수역의 소금기 있는 물에서도 잘 견딘다. 타콜라스 강은 풍요롭다. 풍부한 물고기는 새들을 불러들인다. 검은목 장다리 물떼새의 물고기 사냥이 한창이다. 우아한 긴 다리는 웬만한 깊이의 물에도 몸을 젖지 않게 한다. 왜가리가 멈칫하는 사이 방심한 틈을 노리는 그림자가 있다. 물을 마시기 위해 강을 찾은 소도 안심할 수는 없다. 악어는 물고기와 새, 거북이 등도 닥치는 대로 먹는 대식가다. 주민들은 지난 10년 동안 7번이나 방목한 소를 사냥하는 악어를 목격했다.
사람들도 예외는 아니다. 코스타리카에선 한 해 평균 두세 명의 어부들이 악어에 희생당한다. 악어의 영토에서 고기를 낚는다는 것은 때론 목숨을 걸어야 하는 일이다. 썰물 때 강 수위가 내려가면 배를 밀고 다녀야 할 정도로 강 바닥이 얕아진다. 물가에서는 그 어떤 곳도 안전하지 않다.
Comer pescado. Cuando una ave se arrima hacia la orilla de ellos, ellos solo lo cazan. Lo cazan. Saca el pescado, lo limpia. Es lo que estoy haciendo yo ahorita, limpiándolo, aseándolo. Porque después uno lo lleva y lo va a vender. Lo va a vender para comprar alimento, comida.
악어에 대한 두려움은 이들의 일상이 된 지 오래다. 한편 이곳의 악어를 대하는 또 다른 시선이 있다.
Whimbrel, yeah, whimbrel. ¿Qué es?
전 세계에서 온 관광객들이 이 강을 찾는다.
It's a tricolor. Yeah.
생생한 야생 악어의 모습을 직접 눈으로 확인하기 위해서다.
Okay, cuidado las manos. Watch your arms, please. Watch your arms. Cuidado sus manos.
선장은 노련한 솜씨로 악어 가까이까지 접근한다.
Cuidado el de atrás, el chiquitillo.
가이드는 첨벙거리는 물소리로 악어를 유혹한다. 그리곤 악어에게 물고기를 던져준다.
Ah, puta, que suena duro. Qué bravo está. Au. See, you hear that?
악어 가이드란 때론 목숨을 건 일이다.
마을에서 악어에게 먹이를 처음으로 주기 시작한 사람은 제이슨. 그의 손목에는 악어에 물려 42바늘을 꿰맨 상처가 있다. 10년간의 악어 가이드, 일에 대한 자부심만큼은 대단하다.
We protected all the river. We protected the crocodile, we protected the animal, the iguana, we protected everything. How we protect them? Because sometimes there are some local people, they want to eat the tail, or they want to kill the crocodile for sell the skin. When we see something like this, we call the police and they come. Okay.
제작진은 제이슨과 함께 6m가 넘는다는 전설의 대형 악어를 찾아 나섰다.
We call it Osama bin Laden because it's very hard to find, like the real one, you know? <laughs> Yeah.
길이 6.3m, 몸무게 900kg, 약 80살로 추정되는 녀석은 이 강에서 가장 크다. 제이슨은 이 녀석의 이름을 토네이도라고 불렀다. 4년 전 강가에서 소를 통째로 물어 회오리 치듯 감아 돌리던 모습이 토네이도를 닮았었기 때문이다. 먹이를 가지고 녀석을 유혹해보기로 했다. 그러나 녀석은 좀처럼 먹이에 관심이 없는 듯하다.
Maybe looking for her, for Hillary, right? Because he going to mating. He's in mating season. He have something in the mind. He no interest to eat.
토네이도는 하류 쪽으로 유유히 사라졌다. 큰 악어는 고유의 영역이 있는데 이 녀석은 그마저도 벗어났다. 다음 날 강 하류에서는 악어 한 마리가 죽은 채 발견됐다. 어린 수컷이다. 번식기 수컷들의 경쟁은 종종 최악의 결과를 낳곤 한다.